옷을 입어봤는데 <laughs> 마음에 드네요. 1번입니다.
Okay, off the shoulders, wait.
I like to know the price.
Next to nothing when I get done.
She make it like this.
It goes off the shoulder.
Ah.
Again, next to nothing.
Oh, I take this dress. I choose that. Oh, this was black one.
I'm putting a handle bag for you too.
Okay.
대충 이래 갖추고 오더라도 아, 앞으로 이런데 의복에 신경을 써야 되겠다. 의복은 사람을 나타내는 겁니다. 그 사람 신분을 나타내고 그 사람의 질량을 나타내고 이런 것들이 의복을 쳐다보고 사람을 좀 더 평가를 하게 돼 있습니다. 알게 모르게. 그러면 그 사람을 그렇게 대접해 주는 거죠. 이래 되면 내가 그만한 신분으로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. 그렇게 의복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. 그리고 우리가 운동장 같은 데 모인다. 그러면 이 앞에 임원진이라든지 앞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관리들 이런 분들은 의복을 제대로 갖춰야 되고, 뒤에 오는 분들은, 이 따르는 분들은 조금 조금 풀어도 됩니다. 너무 안 갖춰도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이고, 또 우리가 이제 그냥 이렇게 좌석에 이렇게 앉아갖고 배우러 간다. 그러면 우리가 메모라든지 뭐 요런 것들을 항상 준비해가지고 이런 거를 하는 거기 때문에.
이게 롱샴입니다. 오, 이것도 이쁘네, 색깔. 마이클 콥이네. 요새 마이클 콥이 참 이쁘더라. 오, 이거 다 마이클 콥이네. 백팩이 앙증맞고 귀엽네요. 아, 이 색깔은 밤에도 좀 이렇게 보일 것 같아. 오케이. Good to know. 야, 쇼핑하고 나오니까 이제 저녁 노을 저렇게 높은 구두를 신고 어떻게 걸어요? 어떻게? 아, 쇼핑 잘하고 집으로 돌아갈게.